아, 사이공 그릴에 왔습니다. 나항은 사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곳으로 바꿨습니다. 탑이 있는 사이공 그릴로 왔습니다. Happy New Year! 어, 멋있네요. 분위기 좋고요. 맥주 한잔 해야 할 분위기입니다. 입니다. 아, 한국말도 있네요. 가지, 오리, 이렇게 소고기 이렇게 있습니다. 직원들이 서비스를 자, 좋습니다. 야경이 잘 보이는 곳이에요. 맞습니다. 마늘볶음과 공심채, 그리고 조개탕, 그리고 주스와 음료수. 아, 맥주가 맛있어요. 파인애플 볶음밥도 나오고요. 조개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새우, 새우도 나왔습니다. 네, 메뉴가 만족스러워요. 공심채도 맛있고요. 마늘볶음밥, 파인애플 볶음밥, 새우, 조개탕도 맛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향이 있고요. 감자튀김 가성비, 오렌지 주스, 맥주가 진짜 맛있네요.